아. 킬타임 시작이고요. 님 모자 왜 안 끼세요?
그냥.
저 그렇게 만만하세요?
네.
아, 그러시면 안 되는데. 잠깐만요.
잠깐만. 님 곡대, 님 거.
준비 준비 들어오세요.
수중업밖에 안 했어.
<laughs>
야, 뭐라고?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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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미안해.
또 죽어.
넌 왜 이렇게 잘 죽냐?
나도.
아니, 야, 나 니랑.
나도. 형 싸움은 잘하고. 마크가 몇 년 차인데.
아, 나 그럼 나 니랑 똑같은 템 입어볼게. 니랑 똑같은 템.
알았어. 다이아 모자로.
<coughs> 콜.
마크 4년 차다. 근데 뭐냐?
야, 안 봐준다. 꺼져라.
야, 언제 끝나냐?
꺼져라. 진짜 안 봐준다.
아무것도 안 했어.
고기도 가져오고. 자, 과연 누가 이길까요? 활도 콜?
어?
활도?
활, no no, 콜, 활, 콜. 활 터지는 거 아니지?
터진 거야.
내가 활 하나는 잘 써.
이거 하나. <laughs>
아니야. 아, 나 쟤보다 원래 싸움 잘했어, 훨씬. 그치, 태훈아?
어.
쟤가 갑자기 마크를 요즘에 많이 할까 그러고. 나 요즘에 마크 안 했어.
나는 마크 스크립트가 안 돼.
보고.
그거 no no, no no염. 나 조준하고 있냐? 나 하지 말라고. 나 안 쌌냐? 지금 하지 마봐. 나 곡괭이로 이거 파고 내려갈게. 나 여기서 떨어지면 죽거든? 나 이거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어.
이 형 곡괭이 없는데 만들라 해.
물, 물. Thank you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죽였어.
아, 왜 그럼? 아니, 진짜 왜 그럼? 핵노답, 피메너.
죽여버려.
야!
왜?
이걸 일단 이거 저기로 가야 되냐?
뭔 소리야?
일단, 야, 물 많이 설치해줄래? 됐다. 아니, 나 죽었다. 하나, 둘, 셋. 죽는다, 연. 안 죽었다. 안 죽었다. 내가 내 템, 내 사랑스러운 다이아 바지. <laughs> 내 사랑스러운 다이아검. 내 사랑스러운 고기랑 바지.
뭐 나무 삽이
모두 이거 가지다.
위협, 위협, 위협 중? 모자였지?
응.
그다음 철셋.
먹어.
됐어. 저기 바지.
바지 입었어? 이거지, 이거지. 나 다이아 칼 들고 활 들고 화살 들어야 돼. 스테이크 들고.
스테이크 있어, 형.
없나? 그거 알아서 뭐하게.
아, 나 템을 내가 다시 꺼내야 돼. 미안하네.
야, 내가 크리에이티브도 해보려가지고.
다시 꺼내야 돼.
봐봐, 아무것도 없어. 크리에이티브 해가지고 아까.
난 템 겁나 많은데.
내가 널 죽이면 전세 역전이다. 내가 널 죽이면 전세 역전이야. 근데 이거 전쟁이 아니라 신들의 전쟁이에요. 신들의 전쟁. 준비.
신들의 전쟁이면.
준비. 시작. 다이아 해야죠. 근데 우리 아. 이상으로 제가 이긴 걸로 마치겠습니다.